창세기 8장. 무지개 언약의 서막. 비가 그친 후 하나님이 가장 먼저 하신 일은 무엇일까요? 방주 밖으로 나와 맨 먼저 한 일은 왜 이것이었을까요? 비가 그친 뒤온 땅이 잠잠해졌습니다. 창세기 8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하나님은 홍수 속에서도 사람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기억하셨다는 말은 단지 생각해냈다는 뜻이 아닙니다. 구원을 위한 행동을 시작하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노아는 1년 가까이 방주에 머무른 끝에 하나님의 명령으로 땅에 발을 디딥니다. 노아가 제일 먼저 한 일은 재단을 쌓고 번제를 드린 것이었습니다. 예배가 회복의 시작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향기를 기쁘게 받으시고 다시는 이런 심판으로 땅을 멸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무지개 언약의 서막이 시작된 것이죠. 홍수 이후 하나님이 찾으신 건 정결한 마음과 예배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먼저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까?